치킨집 하는데 가게로 전화한 손님이 큰 소리로 네, 가능합니다.
프라이드 하나 되나요? 근데 혹시 특이사항이 있어서.
어떤 거죠?
저희 아파트가 엘리베이터가 고장이라.
혹시 몇 층이에요?
십오 층입니다.
장사도 안 돼서 전화 주문은 직접 배달하고 있는데 고민하는 중에
제가 혹시 만 원 더 드릴 테니 중간인 칠 층에서 만나는 거 어떠세요?
바로 치킨을 튀겨 오토바이를 타고 갔음. 전화를 걸어 고객님, 저 이제 일 층이니 금방 나오시면 됩니다. 힘들게 올라가니 위에서 막 내려오는 소리가 들림.
고생하셨습니다.
딱 보니 온몸이 근육으로 덮인 근육맨이었음. 땀 뻘뻘 흘리는 날 보더니 오만 원을 주시고
치킨값까지 좀 더해서 드릴게요. 제가 방금 하체 운동을 하고 와서 죄송해요. 다음엔 제가 포장하러 갈게요.
그렇게 금융치료를 받고 가게로 갔고 다음날 그 손님이 와서 당연하죠.
저 기억하시죠? 아니, 치킨이 너무 맛있길래 보니까 닭가슴살 튀김 메뉴가 있더라고요.
네, 백 퍼센트 닭가슴살입니다.
그거 일곱 개만 주세요. 여기 거리가 유산소 운동으로 딱 좋네요.
시간이 좀 걸리는데 치킨을 튀기면서 들어보니 근처 대형 헬스장 사장이었고 이때부터 우리 가게에서 매주 치킨을 대량으로 사가시고 헬스장에서 우리 매장을 홍보해주는 대신 약간의 할인을 해주기로 하고 그 뒤로 닭가슴살 메뉴가 미친듯이 팔리고 손님도 많아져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.